안녕하세요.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건축물을 발명하는 사재옥입니다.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여기 다 산이었거든요. 주변도 다 산이고 지금도 보시면 다 산인데 폐 탄광촌이었거든요. 석탄 나오고 하고 이제 갱이 있고 했던 그런 곳에서 이렇게 이쁜 골프장, 클럽하우스, 부속동을 만들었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요. 아무것도 없는 산에서 지난 한 9개월, 한 1년 가까이 고생을 하면서 이 정도까지 만들었다는 거는 뿌듯하죠. 우선 멀리서 보면 가장 잘 보이거든요. 그런 거는. 반짝반짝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업무, 그 두 가지가 만약에 하나라도 어그러지면 나중에 힘들어지더라고요. 타이밍에 이렇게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, 이렇게 만약에 A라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 조치를 한 0.5초나 한 1초 늦게 그 조치를 취하면 한 10, 한 5 정도면 해결될 일이 한 10이나 15, 뭐 많게는 100까지 노력을 해야지 이제 풀리는 경우가 있어서, 기초가 들어섰을 때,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이 이제 완전히 들어섰을 때, 그 다음에 내부를 들어섰는데 불이 켜질 때, 이 현장이 이제 하나씩 올라가는 게 보이는데 그때마다 좋죠. 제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 알려주고, 제가 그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든 채울 수 있게, 알 수 있게 저를 또 독려해주고 꾸짖어주고 한 것을 봤을 때 삼성 에버랜드는 저한테 아카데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